오랜만에 하는 롤에 조금 간장한 오늘은 분명 우리가 대기하는 상황이었는데 터프한 상대의 진입에 혼비백산 도망치게 됐고 역시 1렙 싸움은 기세라고 생각했다. 점멸도 없고 물약도 없는데 생각보다 빨리 도착한 니달리 때문에 나는 조금 서러워졌지만 우리 정글이 트페와 함께 대신 복수해줬고 마나를 쥐어짜 벽궁했더니 제이스도 잡을 수 있었다. 조금 오래 쉬어서일까? 회심의 킬각을 아쉽게 놓치고 말았는데 근처에서 3 싸움을 즐기던 그브가 불이 나게 달려와 맛있게 먹었고 사실 AD 카서스가 아닐까? 라고 생각했다. 덕분에 top의 균형이 깨져 조금 실수해도 띵띵띵 였다.
괜찮아.
이제는 타워도 그를 지켜줄 수 없었고 이번엔 내가 뒤를 잡자 제이스는 역주행을 선택했는데 어디선가 봤던 장면에 정글이 미울 듯했다. 게임은 킬을 잔뜩 먹은 그브가 진짜 총을 들고 와서는 캐리해줬다. 참 재미있었다.